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같이 찬양할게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마지막 포즈를 줌에서 누가 제일 귀엽게 하는지 목사님 볼 수 없으니 전도사님이 보고 달란트를 줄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현장에서도 누가 제일 귀엽게 하나 한번 살펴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마을장님이 뽑아주실 거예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자, 누가 제일 귀엽게 하나?
나는야 주의 어린이.
<laughs> 자, 지금 자, 우리 신랑이 자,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자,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기뻐 뛰면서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같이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찬양할게요. 자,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같이 찬양합니다. 우리들을 위하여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우리 친구들을 버리지 않고 우리 입을 열어서 같이 찬양할게요. 죽기까지 사랑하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 친구들 그냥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의 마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가사를 잘 모르고 찬양을 잘 모르는 친구들은 뜻도 모르세요. 같이 입을 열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할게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친구들을 버리지 않고 우리 그 마음의 고백을 가지고 찬양하겠습니다.
내
내 마음의 한 자리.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내 마음의 한 자리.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 이제 눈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린이 예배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 영광 받아주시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는 예배 되게 도와주세요. 집중하여 예배할 때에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목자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혹시 우리 친구들은 거짓말 탐지기를 아시나요? 거짓말 탐지기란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는 기계예요. 이 거짓말 탐지기를 통해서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진짜 말과 거짓말을 가려낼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우리 친구들에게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거짓말 탐지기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는 양심이에요.
이 양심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마음속에서 두렵고 떨리는 느낌을 경험한 적이 있을 것이에요. 이처럼 양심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서 죄를 지을 때마다 두렵거나 떨리는 느낌을 경험하게 만들어요. 로마서 2장 15절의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마음속에서 양심의 찔림을 경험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양심은 내가 죄를 저질렀다는 증거가 되어요. 내가 죄를 저질렀다면 내 마음은 거짓말 탐지기처럼 마음속을 두렵게 하거나 떨리게 만들어요. 양심을 찔리게 만들어요. 로마서 3장 21절의 말씀은 우리가 모두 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죄를 저지를 때마다 마음속에 있는 양심의 찔림을 경험하게 돼요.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은 모두 분명한 죄인이에요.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이에요. 나는 도둑질도 안 했고 남을 다치게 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죄인이에요? 죄인은 나쁜 짓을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라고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무리 작은 죄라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것은 바로 죄라고 말이에요. 거짓말, 욕, 남을 미워하는 것, 화를 내는 것 등등 모두 작은 죄와 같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것은 모두 똑같은 죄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모든 것이 바로 죄예요. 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모두 벌을 받아야 해요. 그러나 이 벌은 단순한 벌이 아니에요. 지옥이라고 하는 무서운 벌을 이야기해요. 성경은 한 번이라도 죄를 저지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벌은 바로 지옥에 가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모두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것을 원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지옥에 가지 않을 수 있는 딱 한 가지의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죄를 다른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딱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지었던 모든 죄들을 예수님에게 전달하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지은 죄가 하나도 없으셨지만 우리 친구들의 죄를 가져가셨다는 이유로 십자가에서 고문을 당하시고 죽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그동안 지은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경찬팀이 함께하니까 좀 더 풍성한 예배인 것 같아서 너무 반가워요. 자, 우리 아름다운 목자님이 나왔는데 지난주에는 어떤 주일이었을까? 우리 지난주 아는 사람? 자, 우리 가연이. 맞아요. 우리 가연이에게 달란트 주기 바래요. 뒤에 계시는 우리 달란트 목자님들. <laughs> 네. 자, 오늘은 목자님이 조금씩 퀴즈를 내면 잘 맞히는 친구에게 달란트를 빵빵 쏠 거야. 이제 곧 달란트 축제가 있거든, 얘들아. 그래. 자, 지난주 목자의 주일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들 목자님이 계세요. 근데 목자님 언제부터 있었어? 미취학 때 있었어, 없었어? 있었지. 미취학 때도 있었어. 여기 어린이집에 오니까 있어, 없어? 있지, 왜 없어 너? 너 지금 어느 팀이야? 이거 없대. <laughs> 목자님 있어요. 언제까지 있을까? 6학년 내내 있어요. 중학교에 가면 목자님 있을까 없을까? 어? 있어요. 지금 목자님이 다른 목자님이지만 바뀌지만 우리 친구들에게는 목자님이 항상 있어요. 고등학교에 가도요. 대학교에 가도, 결혼을 해도 교회만 있으면 목자님이 항상 있어요. 왜 목자님이 있을까? 목자님이 우리 친구들이 또 주님 앞에 잘 성장할 수, 혼자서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걸 도와주고 하나님 품으로 잘 인도하기 위해서 목자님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목자님들을 항상 감사하고 또 고맙게 생각하면서 잘 따라줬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목자님 이름으로 삼행시를 줬어요. 그래서 그쵸? 어떤 친구가 이렇게 줬대. 목자님 이름으로. 이미양 목자님, 미, 미스, 향, 향이라고 부르지요. 누가 그랬어요? <laughs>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친구 있어요. <laughs> 그런데 우리 반 친구가 어떻게 줬냐면 이미양 목자님, 미, 미소를 지으면 예수님의 향, 향기처럼 예쁘신 목자님 사랑해요. <gasps> 와, 너무 감동이지요. 야, 우리 가연이 사랑해. <laughs> 이렇게 또 목자님에게 기운이 나는 이런 삼행시를 줘서 목자님 또 오늘 이 자리에 말씀을 가지고 섰습니다. 자, 뭘 보여줄 거냐면 우리 그 손을 깨끗하게 씻는 아이 깨끗해가 있어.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내 죄가 깨끗해졌어요예요. 자, 우리가 밖에 나갔다 오면 손을 깨끗하게 씻어요. 그렇죠? 이렇게 막 뭐 요즘에 손 씻는 그 세제들이 아주 많이 잘 나와 있어. 그리고 또 몸을 씻는 바디 클렌저도 있어요. 밖에 나갔다 오면 이걸로 막 씻어야지 몸이 깨끗해지잖아. 그치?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더 자주 씻어요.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이런 용품들이. 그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는 용품이에요. 때로는 이런 건 우리 손과 우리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용품들도, 우리 가까이에 있는 것들도 막 깨끗하게 하고 싶을 때가 있어. 목자님이 얼마 전에 황사가 아주 심한 날 밖에다가 차를 주차를 하고 밥을 먹으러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안에서 밥을 먹고 식사를 하고 차를 마시고 왔더니 차가 어떻게 됐냐면 아주 노랗게 얼마나 더럽게 되었는지, 이거는 조금 오바예요. 이거는 지금 <laughs> 좀 오바인데 이 정도는 아닌데 <laughs> 지금 찾다 찾다 저렇게 더러운 차는 <laughs> 아니었어요. 목사님 차는. 근데 얼마나 더러운지 목사님이 이 정도는 아니었지만 목사님 차도 황사가 가득해서 막 차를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갈 때마다 얼마나 찝찝한지 막 며칠을 살짝 들어갔다 살짝 이랬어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절대 내가 다 막 그질그질해서 안 되겠다 해서 세차를 하고 났어요. 날을 잡아서 세차를 딱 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개운하고 깨끗한지 정말 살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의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할 수는 있는데 우리의 몸 가운데 이런 물로도 세제로도 깨끗하게 할 수 없는 곳이 있대. 퀴즈 어딜까? 마음 누가 있어요? 우리 승은이가 있어요? 야, 달란트 주세요. 맞아요. 거울로도 볼 수 없는 곳 우리 마음이에요. 자, 승은이가 마음 한 것 같은데 맞지? 자, 우리 이 시간은 다들 천사가 돼야 돼. 다 악하면 안 돼, 얘들아. 예배 시간이니까. 자, 그래서 우리 마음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얘들아, 우리 마음 깨끗할까? 너희들 너무 잘 알아. 맞아, 깨끗하지 않아. <laughs> 그렇다면 우리 마음은 어떻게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로마서 8장 30절과 39절 두 절인데요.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자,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대요. 야, 의롭다. 어려운 단어 나왔습니다. 의롭다, 의롭다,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요. 자, 의롭다가 무슨 뜻일까? 승은이 알아? 자, 말해보세요. 착한 것 땡입니다. 네, 서원이. 높다. 야, 우리가 의로운 사람은 들어봤을지도 몰라요. 의로운 사람은 왠지 막 정의롭고 용감하고 그런 사람 같지만 의로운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에요. 의롭다는 뜻은 선한 것도 아니고요, 착한 것도 아니고요, 높은 사람도 아니에요. 죄가 없는 사람을 말하고 의롭다는 죄가 없다는 뜻이에요. 네. 자, 자, 그러면 그런데 성경에서는 또 뭐라고 말했냐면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 아까도 우리 영상에서 봤지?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죄가 없다고 말씀하셨어. 왜 그랬을까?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부터 또 죄가 있었을까? 도대체 우리가 언제부터 죄가 있었냐면 승은이 말해봐. 태어날 때부터. 그걸 올라가 올라가 보면 아담 때부터. 그치? 그치? 그 피가 우리에게 계속해서 흘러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의 피가 흐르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죄의 피가 흐르고 있는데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해도 죄의 피가 흐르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목자님 얘기를 하자면 목자님이 초등학교 때 얘기했어. 초등학교 한 5학년, 6학년 때 얘기인데 목자님이 어디서 초등학교를 나왔냐면 전주에서 나왔어요. 전주 시내야. 얘들아, 전주 시내가 중요해. 전주 시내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6학년 때였던 것 같아. 근데 한 친구가 전학을 왔는데 그 친구는 전주 시내가 아니라 더 시골, 완전히 시골에서 전학을 온 거야. 목자님 전주 시내 사람이니까 무시한 거야, 그 친구를. 웃기지? 근데 무시하면서 그 친구는 이름도 좀 촌스러웠던 것 같아. 이름도 좀 촌스럽고 외모도 촌스럽고. 그래 목자님이 괜히 그 친구를 미워하고 무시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 친구는 이렇게 촌스러워서 집도 아마 이상한 데 살 거야, 이런 생각이 들은 거야. 그래서 나랑 마음에 맞는 친구랑 몰래 그 친구의 집을 미행하기로 했어. 몰래 막 이렇게 미행을 하는데 그 친구가 집에 딱 들어가는 순간 그 집에서 그 언니가 딱 나왔어. 목자님하고 눈이 딱 마주친 거야. 근데 그 친구 언니가 좀 컸었어. 너희들 얘 친구구나. 우리 경자 친구들이네. 놀러 왔구나. 어서 들어와. 이러는 거야. 집에 얼떨결에 들어갔는데 그 언니가 맛있는 이렇게 음식을 내온 거야. 얼마나 목자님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 양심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얼마나 마음에 찔리고 그랬는지 몰라. 이렇게 목자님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죄의 생각들이 많이 가지고 있었어. 너희들은 어때? 안 그런 척 하고 있지 지금. <laughs> 똘망똘망한 척 하고 있지만 너희들도 죄를 짓지 않고 싶지만 이렇게 죄의 생각들이 들어올 때도 있고, 짓고 싶지 않지만 뭐 친구에게나 또 동생이나 언니나 엄마한테 못되게 하고 자꾸 내 맘과 같지 않게 행동할 때가 있을 거야. 이렇게 우리는 다 모두 누구 탓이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자, 죄인이기 때문이야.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보니까 오늘 의롭다고 또 죄가 없다고 해주셨어. 이렇게 죄가 많은데 부패되어서 이게 우리의 마음은 거짓되고 부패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 말씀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렇게 죄가 없다고 해주셨을까? 우리 스스로는 죄를 지울 수가 없잖아. 깨끗하게 할 수가 없잖아. 우리 마음에 있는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물론 씻을 수도 없지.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막 연필로 공부하다 보면 지우개로 쓱싹쓱싹 지우면 없어지는데 지우개로 막 지운다고 우리 죄가 없어질까? 아니면 카톡하면 이렇게 기능 있잖아. 이렇게 지우는 기능. 이렇게 글 쓰다가 잘못 기능이 있어갖고 따따따따따 죄가 따따따따 없어질 수 있을까? 아니야. 자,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가 없어질 수 있을까? 자, 우리 소율이. 예수님을 믿으면 정답이에요. 정답이에요. 어떻게 하면 우리 죄가 깨끗해질 수 있을까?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죄가 깨끗해질 수 있어요. 자, 하나님은요, 죄가 있으신 분이에요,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인데 우리 사람은 죄가 너무너무 많은 거야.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가까워질 수 없어요. 우리는 점점점 죄가 많아서 계속 하나님과 멀어지고 죄악된 삶을 하나님이 없다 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서 누구를 보내주셨냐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대신 지시고 돌아가심으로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죄가 싹 다 예수님에게 다 전달되었어요. 우리 죄가 싹 다 예수님이 다 우리 죄를 예수님이 다 담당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죄가 깨끗함을 나음 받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이렇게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목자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그 친구들의 마음에 더러운 죄는 어떻게 할까요? 깨끗해질 수가 없어요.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뭐? 전도하면 돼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게 하면 돼요. 그런데 그 방법 아니고서 밥을 내가 많이 먹고 고기를 많이 먹는다고 내 죄가, 내가 힘이 많이 세진다고 내 죄가 없어질까? 아니, 키가 클 수는 있을지언정 그리고 죄가 없어지진 않아요. 또는 유기농 식품을 많이 먹어. 요즘 몸에 좋다는 거 너무 많잖아. 그치? 야채들 막 몸에 좋은 거. 그런 걸 먹는다고 내 속에 피가 깨끗해진다고 내 죄가 없어지지는 않아요. 오래 살겠죠. 오래 살겠지만 없어지지는 않아요. 우리의 단 하나의 방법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자, 그걸 깨끗해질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께서 특권을 주셨어. 어떤 특권을 주셨냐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주셨어요. 자, 우리 한번 신분증 있어요. 신분증 볼까요? <clears throat> 너희들 이런 거 봤지? 그래, 엄마 아빠 회사 다니면 이런 거 봤지? 아, 부러워요. 목자님 이런 거 안 걸어봤어요. 우리 <laughs> 목자님은. 근데 이런 거 보면 신분증 써있고 어디 어디 소속 이렇게 있어요. 이분은 국가정원 해설사 뭐 이렇게 소속이 있는데, 예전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어떤 신분이었냐면 죄의 소속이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죄의 종으로 살아가니까 죄의 소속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니까 신분이 짜잔 바뀌었어요. 뭘로 바뀌었냐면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었어요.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누구의 자녀야? 엄마 아빠의 자녀이기도 하잖아. 그치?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는 계속 엄마 아빠의 자녀예요. 그런데 하나님 자녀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저 하늘나라, 저 천국에서도 영원히 하나님께 함께할 수 있대요. 그런 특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예수님을 잘 믿어서 우리 친구들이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서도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 축복을 모두 다 누렸으면 좋겠어요. 자, 목자님이 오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크고 작은 죄들을 짓게 됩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가 죄인으로 살게 안 하시고 또 예수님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 잘 믿어서 또 믿지 않는 친구들도 전도하여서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도 주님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